안녕하세요. 저 얼음 하나 샀어요. 이거 얼음. 할인해가지고 이 오백 원이더라. 오백 원. 천 원씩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. 암바사도 샀어. 암바사 세일해가지고 암바사 따볼까 이거? 아이고, 맥주 살라고 하다가 바꿨어요 지금. 아이고, 맥주 살라고 하다가 세일해가지고 고기 좀, 좀 사고 이거 좀 샀어요. 고기. 고기 좀 이따 구워 먹으려고요 이제. 아유, 삼겹살을 살라고 하다가 목살을 샀는데 목살 맛있을랑가 모르겠네요. 여러분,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인데 맥주 대신 그리고 건배, 건배 한번 하게 암바사로. 아, 암바사가 무슨 맥주같이 그런 맛이 나네요. 좀 살짝 우유 맛이. 암바사예요, 암바사. 근데 일 점 오 리터예요. 일 점 팔 리터가 아니고. 아, 시원하다. 한 잔 더, 좀 먹어, 더 먹을 거예요. 맛있네. 우유, 우유 맛이 나는데 조금. 아, 저 좋아하는 옥동자도 하나 샀어. 옥동자. 한번 먹어볼까, 옥동자. 아, 암바사도 치우고. 음, 뚜꺼요, 이거. 네. 제가 메가톤바를 좋아하는데 메가톤바가 옛날 맛이 좀 안 나는 것 같더라고. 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옛날에는 카라멜 맛이 많이 나는데 그 맛이 조금 덜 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요즘에 메가톤바를 조금 안- 덜 먹어요, 제가. 음, 맛있냐. 메가톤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처음 나왔을 때는 카라멜 그 자체였거든요. 근데 제가 입맛이 고급, 고급이 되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이제 카라멜 맛이, 맛이 별로 안 나요, 그게. 음, 옥동자, 옥동자 맛있네요. 음. 아이스크림이 무슨 싸게 파는 데는 천 원에, 아니, 세 개, 열 개에 사천오백 원, 사천칠백 원. 보통 그 정도더라고요. 더, 더 싸게 파는 데도 있는데, 이제, 이제 할인할 때 더 싸게 파는 데도 있는데, 손해보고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, 보면. 음.
손해는 아니고 그냥 원가에 여겠죠. 음. 너무 더워서. 아, 맛있네요. 여러분들 더운데 몸 조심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